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십오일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에프아이엘, 에스비에스엠, 더 트롯 속 특집 생쇼는 설 연휴 방영을 확정, 오는 삼십 일 녹화를 진행한다. 올해도 풍성한 설날을 장식할 생쇼는 생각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아티스트들이 함께 모여 유쾌한 토크는 물론 대중의 사랑을 받은 추억 소환 명곡들로 꾸민 특집쇼다. 특히 트롯 명가로 알려진 생각엔터테인먼트인 만큼 생쇼에서는 금잔디부터 홍지윤, 안성훈, 영기, 정다경, 강예슬이 참여해 히트곡과 화려한 콜라보 스테이지를 선보인다. 여기에 문희경, 김승현, 허경환, 아나운서 김선금까지 입담도 출중한 라인업이 완성됐다. 출연진 외에는 생쇼 스페셜 게스트로 박군이 확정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한편 미스터트롯 톱 칠 전국 투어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수원에서 새해 첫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다. 지난 일월 십삼일과 십사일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상승관에서 펼쳐진 미스터트롯 톱 칠 전국 투어 콘서트 수원 공연은 시종일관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관객에게 전하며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을 보내오는 관객들과 특별한 추억을 이어갔다. 톱 칠 멤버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의 시그니처 오프닝 무대 오빠 아직 살아있다, 신고할 거야 무대로 시작된 수원 공연은 진선미, 안성훈, 진해성, 박지현의 엄마꽃, 잡초, 나만의 여인 무대로 이어지며 관객들의 명품 라이브가 펼쳐지는 무대 앞으로 초대했다. 바통을 이어받은 나상도, 박성온, 진욱, 최수호는 각각 어머니, 한량가, 님과 함께 쑥대머리까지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라이브로 감탄을 자아냈고, 탑세븐 무대가 끝나자 미스터추, 최혁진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해 강렬한 퍼포먼스가 돋보이는 목포행 완행열차, 느낌 아니까 무대로 공연장을 더욱 화끈하게 만들었다. 관객들의 마음을 훔칠 준비를 마친 탑세븐 멤버들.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메들리가 끝나자 박지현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박성온의 남자는 말합니다, 진욱의 꽃길, 그중에 그대를 만나다 감미롭게 펼쳐졌고, 이어서 진해성의 사랑에 빠졌어, 최수호의 신사랑곡에 나상도의 콕콕콕, 안성훈의 싹 가능, 모나리자까지 서로 경쟁하듯 관객들에게 누구보다 신나는 무대를 선물했다. 이어진 옆집 오빠 메들리 코너에서는 진해성, 박성훈의 남자다인, 박지현, 나상도, 최수호, 진욱, 최혁진의 불티, 박지현, 최수호, 진욱, 최혁진의 오빠 집에 놀러와 무대가 관객을 홀렸고, 진선미, 진해성, 박지현, 안성훈이 각각 찻집의 고독, 뜨거운 안녕, 여러분 무대를 끝으로 모든 멤버가 무대에 올라와 끝인사를 전한 후 관객들과 포토타임을 가졌다. 이후 멤버들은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아모르 파티 이어지는 화끈한 무대로 관객들에게 안녕을 전했지만 이대로 보낼 수 없었던 관객들의 무대가 떠나갈 듯 앵콜 요청에 다시 무대에 올라 만남을 함께 열창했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공연을 함께한 모든 사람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며 피날레를 장식했다. 특히 매진을 기록한 십사 일 오후 한 시 공연에서는 진주 공연에 이어 톱세븐 멤버들과 최혁진이 깜짝 하이터치 이벤트를 펼쳐 한층 더 가까운 곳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모습으로 평생 잊을 수 없는 추억의 한 페이지를 선물했다. 한편 수원 공연으로 새해의 시작을 기분 좋게 알린 미스터트롯 톱세븐 전국 투어는 오는 일월 이십칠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부산 팬들을 만날 예정이며 삼월 십오일부터 십칠일 공연 개최가 확정된 미스터트롯 톱 칠 앵콜 콘서트에 관한 정보가 오늘 오전 열 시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공지될 예정이다.